편의점 밖에 이제 이렇게 피크닉 테이블 파라솔 요거 요거 이제 이렇게 오래되면 색깔이 이렇게 돼요. 이게 제일 처음에 이제 오일스테인도 바로 위에 코팅제 이제 해가지고 이렇게 니스이죠, 니스. 이렇게 됐던 건데, 이제 오래되면 지금 보면 이렇게 퍼석퍼석 합니다. 퍼석퍼석. 아, 이거 깨졌네. 이거 언제 됐지? 언제 만들었지? 제가 이거 한, 한지 한 팔 년 됐어요. 팔 년. 팔 년 지났으니까 이제 이거를 새로 하는 것보다 이제 니스칠이랑 오일스테인이랑 같이 하면 되죠. 근데 오일스테인도 제가 하고 싶은데 오일스테인은 굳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지금 편의점 영업을 안 할 수 없잖아요. 사람들이 또 앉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오일스테인은 못 발라. 오일스테인은 색깔은 못 바르고 위에다 니스칠 해야 되는데 유성 니스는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왜냐면 유성 니스는, 유성은 저번에 말했듯이 굳는데 엄청 오래 걸려. 유성은 최소한 이, 삼 일이야, 유성은. 근데 수성은 금방 굳어요. 방수제도 수성은 몇 시간이면 굳는 거예요. 수성은 다 빨리 굳어요. 니스, 바니쉬, 뭐 코팅제 다 똑같은 말이에요. 수성 코팅제, 수성 니스, 수성 바니쉬 다 또 비슷한 겁니다. 수성이냐 유성이냐 중요하지 어떤 종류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요건 이제 수성 코팅제, 그러니까 수성 니스로 요걸 발라가지고 좀 회복을 시켜야겠어요. 요게 예, 수성 니스입니다. 수성, 예, 수용성 니스. 이거 제가 적은 거 아니에요. 거기 할아버지 페인트 집 하시는 분, 이십 년 된 할아버지가 이렇게 적어놓은 거죠. 수성 광택 바니쉬. 요게 오일스테인입니다. 티크색 오일스테인. 요거를 바르면, 아, 영상 좀 조회수 올라갔던데 그거 보면 압니다. 요런 목재가 이렇게 색깔이 변한 거 있잖아. 바뀐 거. 이거는 다 이 오일스테인이에요. 오일스테인. 어, 오일스테인이 이제 내장에 사용할 때는 이제 수성 많이 쓰고 외장에 사용할 때 유성 많이 쓰는데 수성은 없습니다, 제가. 그 요거 말고 더 단단한 도막으로 하는 방법이 뭐냐면 이거예요. 이게 아, 세라민이라고 예전에 이게 에폭시 대용으로 쓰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되게 단단한 도막이 필요할 때 유성 상도, 이게 이제 본드처럼 이게 투명색 본드예요. 우리 노란 본드 있죠. 그거랑 거의 동급입니다. 근데 색깔이 투명이야. 그래서 이게 이제 에폭시 이런 이제 벽에다 바르면 흘러내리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쓰는 경우가 있었어요. 요즘은 거의 안 써요, 이 세라민 투명은. 요게, 요것도 유성인데 그래서 못 쓰는 겁니다. 지금 저기는 빨리 말라야 돼. 지금 제가 작업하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말라야죠. 이걸 못 쓰는 거야. 유성은 못 써요. 수성은 쓸 수밖에, 쓸 수밖에 없어. 혹시 몰라서 가지고 왔는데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이걸 못 써. 아니 저렇게 해놨는데 좀 조금 사람이 앉아가지고 저기 찌직찌직 해봐 난리 나지. 뭐 물어내라고 난리치지. 그러니까 요거로 하는 거죠. 아, 저 오일스테인을 발랐으면 좋겠는데. 저 바르고 할까 그냥? 그냥 발라? 미친 척하고?
아이씨, 잠깐만. 저기에 앉으면은 테이블 위에는 손을 올리고 엉덩이 의자 부분만 그런데. 그리고 이렇게 해진 것에다가 이제 이 투명 스프레이 있잖아요. 라카. 이 라카의 투명이죠. 요 투명을 이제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어, 라카는 이 도막이 되게 얇아요. 그러니까 우리 에나멜 페인트는 한번 롤러로 싹 밀면 두께가 이만큼이라면 라카는 이만큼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라카는 딱 칠하잖아요. 이렇게 칠하면, 이렇게 칠했을 때는 이게 좀 코팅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유성입니다. 라카는 유성이라도 금방 굳어요. 라카는 얇아가지고 이 금방 굳어요. 그런데 이게 도막이 너무 얇아가지고 이게 금방 이게 벗겨져요. 그렇기 때문에 또 오래돼도 금방 흡수 되게 잘하네. 그렇기 때문에 예, 요거를 해야 되는 겁니다. 라카는 페인트도 마찬가지예요. 투명도 그렇고 색깔 있는 것도 그렇고 도막이 얇아서 금방 벗겨집니다. 그냥 이런 데 있잖아요. 이렇게 철 같은데, 이런 철 같은데 이런 데 뿌리는 거야. 지금 요만큼 남아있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근데 이거 언제 샀냐면 이게 제장, 제, 삼 년 전에 사가지고 삼십 평 벽면이랑 천장에 다 바르고 남은 거예요. 이거 한 통 사면 엄청 오래 써요. 이 삼만 원짜리 이거 하나 사면 엄청 오래 씁니다. 그리고 이거 할 때 뭐, 뭐, 사포질 하고 뭐, 어, 뭐, 어, 프라이머 바르고 웃겨. 아, 됐어. 야, 그냥 해도 돼. 아휴, 뭘 걔네들 보면. 그리고 롤러는 이거 사용하던 거예요. 예전에 수영, 수성 그거 있잖아, 롤러. 아유, 앞에 굳었다. 젠장아. 야, 앞에 굳었어. 아, 굳었어, 굳었어. 야, 롤러 굳었어. 안 돼. 잘못 갖고 왔어. 완전 굳은 갖고 왔어. 이 수-, 수성 쓰던 롤러는 이게 뜨거운 물에 사용하고 난 다음에 뜨거운 물에 이렇게 잘 빨아잖아요. 그러면 다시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앞부분 요쪽을 갖다가 어, 안 빨고 그냥 놔뒀나 봅니다. 이게 뒤쪽은 부드러운데 앞쪽은 굳었어. 뒤쪽만으로 해야 되는데 뒤쪽 할 수 없지. 왜냐면 이렇게 담그니까. 이걸 이렇게 담가야 되는데. 롤러 새로 사야겠다. 네, 요거 지름이 크고 이게 넓은 곳으로 빨리 바르죠. 근데 지름이 크면 한 번 이게 굴릴 때 많은 면적이 닿잖아요. 그래서 이 지름이 좁은 거랑 지름이 큰 거랑 이 작업 속도가 많이 차이 나요. 그리고 지름이 큰 거는 이렇게 털이 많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머금을 수 있는 그런 코팅제 양이 많은 거죠. 그럼 빨리 칠할 수 있어요. 한 번에 찍어서 더 많은 면적을 칠할 수 있죠. 그래서 빨리 칠할 수 있습니다. 이 지름이 큰 거는. 그래서 빨리 칠하고 싶으면 지름이 크고 이렇게 긴 거를 사면 돼요. 그리고 오늘이 지금, 지금 날씨가 태양이 엄청 뜨겁기 때문에 원래 요것만 하려고 했는데 제가 요거를 지금 발라보니까 지금 바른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굳어버렸어요. 지금 오늘 햇빛이 엄청 뜨거워. 장난이야. 이런 날은 유성을 발라도 금방 굳거든요. 그 유성 니스 정도는 오래 걸리지만, 어, 오일스테인은 그 코팅제가 아니라 물감 같은 거예요. 그 나무에 흡수되는 물감이죠. 그 오일스테인 발라도 될 것 같습니다. 유성 오일스테인 바르고 위에다가 수성을 올리는 거죠. 지금 이게 오일 니스는 안 돼요. 아, 오일 니스가 아니라 유성 니스나 유성 바니쉬는. 그런데 오일스테인 될 것 같아요. 오일스테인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 도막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흡수돼서 물감처럼 입혀지는 거기 때문에 유성이라도 금방 굳을 것 같아요. 햇살이 지금 뜨거워서. 오일스테인은 그냥 이렇게 찍어서 그냥 바르면 됩니다. 그냥 뭐 하도 상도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바르면 돼요. 그냥 그냥 외부는 유성 바르면 되고 내부는 냄새, 그러니까 페인트가 유성 바르면 다 괜찮아. 유성이 훨씬 나은데 수성보다 그 냄새 때문에 내부에다가 저기 수성을 하는 거예요. 냄새 냄새 장난 아니에요. 이게 이게 밥 못 먹습니다. 그리고 저기 유성 페인트 칠할 때 어 제가 그 뭐지 수성 페인트 있잖아요. 아이씨, 그냥 해. 어차피 다 벗겨져. 이런 쇠 있는 부분에 벗겨져. 그 프라이머 대신 흰색 페인트 있잖아요. 그거를 사용을 하니까 하도로. 왜냐면 엠디에프 같은 거나 합, 합판 같은 이런 목재에는 유성 페인트 직접 바르면 이 색이 선명하게 안 나와요. 그 이 나무가 흡수를 쭉 합니다. 이렇게 흡수를 다 해요. 페인트를, 유성 페인트를. 그래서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색이 어, 허접하죠. 그런데 그 밑에다가 그 수성 페인트 흰색 있잖아요. 흰색 수성 페인트를 바르면, 흰색 수성 페인트를 바르면 흰색 수성이 이제 흰색 수성 페인트가 그거를 흡수되지 않게 막잖아요. 그러니까 흰색 수성 페인트를 바르고, 아, 이 수성은 금방 굳으니까 흰색 수성 페인트를 바르고 그 위에다가 이제 유성을 바르면 흡수가 안 돼서 그 금방, 아니 선명하게 돼요. 금방이래. 지금 칠하고 있어서 헛소리 좀 합니다. 지금 두 가지를 동시에 해야 돼. 말하면서 좀 다른 거 설명하면서 좀 칠하고 있잖아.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그걸 보고 뭐 안 된다, 미친놈아, 프라이머 안 바르고 페인트 칠하는 거 보니 어, 한, 이, 뭐, 어, 하자 작업이다. 처음엔 저도 유성 페인트 바르기 전에 프라이머 다 발랐어. 에프엠대로. 그런데 프라이머를 바르고 페인트를 칠하나 그냥 흰색 페인트를 그 하도로 하고 위에다가 유성을 바르나, 아니 똑같더라고. 한 이, 삼 년 지나서 봐도 아 똑같이 안 떨어지더라고. 그리고 프라이머 굳이 바르지 않아도 그 유성 페인트만 직접 발라도 안 뜨더라고. 안 떠요. 어? 아, 해보니까 그런 거 어떡해. 십 년 전에, 십 년 전입니다. 십 년 전. 십 년 전에 그 대전에 바 인테리어 할 때 주방이랑 그 바 있는 쪽이랑 나누던 그 제가 만든 벽이에요. 이거 흰색 페인트 바르고 위에다가 엠디에프에 흰색 페인트 바르고 위에다가 페인트 칠한 겁니다. 이거. 여기 이것도 흰색 페인트 바르고 위에다가 보라색으로 엠디에프 칠한 겁니다. 보라색으로.
내부에 이렇게 페-, 칠하는 페인트는 굳이 프라이머가 없어도 이렇게 십 년이 지나도 이렇게 뜨지 않아요. 외부는 이제 햇빛 때문에 이제 잘 떨어지는데 내부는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전 프라이머 사용을 안 합니다. 프라이머는 이제 막 우리 외부에 막 철봉 같은 거 있잖아요. 놀이터 같은데. 그런 데는 쇠에다가 하는 거는 프라이머 해야 돼. 그 손이 많이 닿는데. 그런데 그렇지 않은 이런 목재에는 프라이머 안 해도 됩니다. 그냥 해도 유성 페인트 직접 발라도, 유성 페인트 직접 바르면 흡수된다고 말했죠. 수성 페인트를 바르고 흰색을 바르고 유성 페인트를 발라요. 프라이머보다 흰색 페인트 바르라고 하는 이유가 흰색 그 수성 페인트가 확실히 싸요. 훨씬 싸, 가격이. 저 칠천 원짜리나 칠천 원밖에 안 해요. 크기 요만한 거. 칠천 원짜리 하나 사면 삼십 평 다 바르고 남습니다. 그리고 오일스테인은 바르면 바를수록 더 바르면이 짙어져요. 그러니까 한 번 이렇게 찍 바르면 되게 옅은데 여러 번 바르면 이렇게 진해지는 거예요. 저번에 올린 영상에서 비싼 목재 효과 내는 법으로 오일스테인 티크색을 말했잖아요. 이거 티크색입니다. 그때 쓰고 남은 거예요. 그 스프러스라는 선반 자재가 있어요. 색깔이 흰색, 아예 상아색처럼 그런 거. 그거 비싼 티 내게 하려면 이 오일스테인 바르면 돼요. 상아색이니까. 그거 한, 하나에 얼마지? 그 삼, 삼 미터 육십짜리가 삼천 원밖에 안 합니다. 삼천 원, 사천 원밖에. 그거 사서 이거 칠하면, 칠한 다음에, 아, 힘들어. 판재죠, 판재. 이겁니다. 이 스프러스 판재. 요거 길이가 삼 미터 육십이 사천 원을 안 해요. 요 폭이 뭐 십 센티미터짜리도 있고 십오 센티미터짜리도 있고 십팔 센티미터짜리도 있습니다. 요거를 달면 조금 이제 싼 티가 나지 않습니까? 요거에다가 아까 이제 칠한 오일 스테인을 칠, 칠하면 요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그 선반으로 이제 활용을 하면 됩니다. 선반은 선반 요것도 중요해요. 선반대가 중요해요. 선반대가. 요거는 좀 옅게 칠한 거고, 옅게 칠한 거고, 요건 좀 더 진하게, 요건 좀 더 진하게 칠한 겁니다. 이렇게 선반으로 이렇게 활용하면 돼요. 길게. 이거는 참고하시라고 제가 말해드리는데, 책상 위에 이렇게 잡다한 것들이 있잖아요. 책상 옆에 이렇게 선반대를 이렇게 두루룩 만들어 놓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잡다한 걸 위로 잘 올릴 수 있습니다. 선반이 앞으로 너무 많이 이렇게 튀어나오잖아요. 이게 여기가 이만큼. 그러면 공간을 차지해요. 공간감을. 공간감을 차지한다고 느낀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선반이 어, 공간을 차지하고 있지 않아 라고 그 느끼는 기준은 요 폭이 십 센티미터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요 십 센티미터나 십이 센티미터 정도밖에 튀어나와 있지 않으면 선반이 공간감, 공간을 차지한다고 느끼지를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한 십, 이게 한 이십 센티미터 되거든요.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튀어나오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게 높아요. 지금 머리 위보다, 머리보다 위에 있습니다.
이럴 때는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고 느껴요. 그런데 우리가 머리 위에 있는 선반은 공간과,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고 느낄 수가 없어요. 머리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에이포에이처럼 이렇게 이제 가끔 쓰는 것들은 이 위에다 올려놓고, 어, 머리 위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수납을 하면 잉크 같은 것도 그렇고, 그러면 공간을, 그러니까 바닥 공간이 좁아도 되게 많은 짐을 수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벽이 곧 평수입니다. 벽이 곧. 벽에다가 짐을 많이 올리면 그만큼 바닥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넓어지잖아요. 지금 뭐 거실이나 안방 문, 열, 문 열어서 한번 봐봐요. 그러면 우리가 짐 때문에 실제 한 삼십 평 되는 곳을 실제 우리가 활동하는 공간은 한 십팔 평? 이십 평밖에 안 됩니다. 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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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놓여 있죠. 그래서 잡다한 것들은 최대한 이렇게 선반을 달아서 위에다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다 위에다 올려버려요. 이거 모니터 위에다 제가 스터드를 양쪽으로 이렇게 지지대를 대가지고 위에다가 이렇게 올린 겁니다. 이 모니터 여기다 두면 이 위에는 아무것도 활용을 안 하잖아요. 여기 공간을 활용을 하는 거죠. 이게 유성이니까 좀 펴야 돼. 그래야 빨리 마르지. 이거 마르기 전에 집에 못 가니까. 아, 여기를 보면 색깔이 완전히 다르죠. 지금 태양빛이 너무 세. 여기 보면 여기랑 여기랑 완전히 다르잖아. 어. 아까 뭔 얘기 하려고 그랬지? 오일스테인 발라도 돼. 아, 금방 말라. 태양빛이 세서 금방 말라. 금방 말라. 충분히 돼. 충분히 돼. 오일스테인 바르기 잘했다. 그리고 이거 끝에를 잘 발라야 됩니다. 이게 이 끝에를 똑바로 안 바르면 뭐야, 이거 말이야, 담배꽃인가? 끝에를 똑바로 안 바르면 이게 대충 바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만 대충 바르잖아요. 보통 바를 때 보면 대충 바르면. 그래서 요 끝에를 잘 발라야지만 어, 똑바로 바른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도 끝에를 좀 더 두껍게 한 번 더 칠한 거예요. 그리고 벗겨지면 이 모서리 끝에부터 벗겨지기 때문에 요 끝에를 이렇게 잘 해야 됩니다. 이 끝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요 밑에 쪽까지 다 발라야 되는데, 아, 못 발라겠어. 힘들어서 못해. 힘들어서 못해. 힘들어서 못해. 그냥 딱 여기 상판만, 이거 다 못해. 힘들어서 그냥 상판만 딱 하는 걸로. 이쪽도. 아, 여기 너무 진하게 발랐다. 여기 너무 진하게 발랐다. 이 너무 진하게 바르면 좀 촌스러워. 너무 진하면 이게 너무 진하잖아. 한 요 정도 나무 무늬가 보일 정도로 요 정도 발라야지 이게 앤티크하지. 이거를, 아, 이걸 내가, 아, 여기에 제일 많이 앉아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 두껍게 발라. 제일 많이 앉아. 아, 근데 위에 수성 코팅제를 바르잖아. 아, 몰라, 됐어. 이게 이제 거의 대략 다 말랐습니다. 대략 다 말라가지고, 예, 칠해야죠.
칠이는 거 했냐?
대략 다 말라가지고 손으로 칠해도 돼. 칠해도 돼. 이 정도면 치장 없어. 칠해도 돼. 그리고 이 롤러도 이거 사용해도 돼요. 왜냐면 지금 이게 뽀송뽀송해. 뽀송뽀송. 유성 썼던 거지만 수성 그거 해서 해도 돼. 상관없어. 이거 그냥 상관없어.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 또 지랄지랄 한다. 또 이거 보고 해도 상관없어. 이렇게, 이렇게 뽀송뽀송해졌을 정도로 이게 다, 그러니까 그 유성 니스는 끈적끈적 해가지고 이게 흡수가 되는데, 이 오일스테인은 물감 같은 거라 가지고, 우리 물감 있잖아, 예전에 물감 그런 거 비슷한 거라 가지고 이거 뽀송뽀송해져요. 그래서 써도 돼. 예, 수성 코팅제 이제 위에 바르는 거죠. 싹 발랐으면 수성 코팅제. 수성 코팅제는 금방 발라요. 바르는 거. 투명은 이 얼룩 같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금방 바릅니다. 다 됐어. 아까랑 완전 다르네. 새거 같네, 새거 같아. 근데 햇살이 너무 심해서 이게 거품 같은 게 이렇게 좀 있는데, 이건 뭐 외부에 있을 건데 뭐 상관 있나? 오케이, 됐어. 이렇게 오일 스테인이랑 수성 코팅제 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깨끗해집니다. 새 것처럼. 햇살이 강해가지고 금방 말라. 지금, 지금 다 바르고 지금 바로 하는 건데, 이게 보면 이게 뭐 안 붙잖아. 안 붙잖아. 금방 마르는 거야. 수성 코팅제. 아, 여기 바르고 여기 다 바르고 지금 바로 이렇게 하는데도 마르는 거야. 이렇게 다. 수성 코팅제 이렇게 금방 말라요. 이렇게 햇볕 뜨거우면 더 빨리 발라. 그러니까 오일 스테인도 햇볕 뜨거우면 유성이지만 바르고 금방 마르니까 그 위에 바로 수성 코팅제 발라서 뭐 며칠, 좀 며칠 기다릴 필요도 없는 거죠. 바로.